갈릴리 나사렛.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보다 먼저 앗수르에게 멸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하여 기원전 칠백삼십이 년경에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 앗수르에게 끌려갔습니다. 왕하 천오백이십구. 그들이 살았던 이스라엘 북쪽과 요단 동쪽 부분은 앗수르 제국에게 삼켜집니다. 사 팔백이십이. 그 후 쭉 이방인들의 땅이 되어버린 갈릴리에 생명의 빛이 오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시고 창 삼백십오, 아브라함의 후손이시며 다윗의 후손으로 성육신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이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태초 이전에도 계셨고 태초에 온 우주가 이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생이 있고 이 영생이 바로 사람들의 빛이고 세상의 빛이십니다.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생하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갈릴리에서 시작되어 온 세상에 선포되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의 갈릴리. 그러나 불순종과 거역으로 빼앗긴 땅 갈릴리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사 구십일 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들리십니까? 귀가 멀지 않다면 들리실 것이고 귀가 멀어도 기록되었으니 볼 것입니다. 우리에게 회개하라는 그리스도의 말씀은 죽은 우리를 살리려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하나뿐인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회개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가 구원의 열쇠입니다. 회개 없으면 구원은 없습니다. 회개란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거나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아온 삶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면 회개해야 합니다.